안녕하세요, 기은세예요. 정말 오랜만에 킨스타일로 돌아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돌아오다 보니까 제 머리도 이렇게 짧아졌어요. 어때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킨스타일로 돌아온 이유는 아주 아주 소개해드리고 싶은 좋은 브랜드가 있어서 돌아왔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브랜드는요, 바로 텐먼스입니다. 텐먼스는요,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유통과 제품의 노하우를 집약하여 만든 브랜드인데요. 일 년이 열두 달이잖아요. 열두 달 중에 열 달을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하면 아주 기본적인 것에 충실한 옷, 그리고 그 옷을 어디다가 매치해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옷, 옷의 핏이 어떤 옷에 매치해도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핏이 굉장히 예쁜 옷, 그렇게 에센셜한 옷들을 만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아주 기본적인 옷들로 어떻게 믹스 매치하면 예쁘게 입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요. 그러면 텐먼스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저 옷 갈아입고 올게요. 짠! 텐먼스에서 제가 첫 번째 착으로 입어본 이 옷은 어떤가요? 굉장히 깔끔한 룩이죠. 이 스커트 예쁘죠? 원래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스커트인데 소재가 굉장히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약간은 빳빳한 그런 소재예요. 여기 이렇게 보면 주머니가 달려있잖아요. 이 주머니가 달림으로 인해서 더 캐주얼한 느낌을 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옷들 어떤 옷과 매치하셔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스커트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자켓, 이 자켓은 이제 봄맞이용으로 딱 좋은 자켓이기도 하고 도톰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얇지도 않은 그런 트위드 자켓인데, 그러니까 십 개월 내내 다 입을 수 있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딱 맞는 두께감이에요. 카라가 아니고 라운드 형식으로 돼 있어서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게끔 만들어준 자켓입니다. 이런 라인은 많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심플함 속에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작은 디테일이 있어요. 뿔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팔끝이랑 여기랑 블랙 슬랙스 같은 거랑 같이 입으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출근하실 때 입으셔도 될 것 같고, 데님이랑 같이 입어도 굉장히 쿨하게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슬립 같은 거 딱 입고 또 입으면 너무 섹시하죠. 이 청바지 입고 위에다가 딱 입어주면 음, 은근히 섹시하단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착장을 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지금 제가 두 번째 입고 나온 이 룩은 캐주얼하고 발랄해 보이지 않나요? 제가 입고 있는 이 트렌치 자켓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짧은 트렌치 자켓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굉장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오버사이즈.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핏입니다. 오버사이즈. 오버사이즈를 입으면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이 자켓 보시면 뒤에 뒤쪽에도 이렇게 포인트로 단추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 밋밋하지 않게. 여기도 보면 옆에 덧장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지금 실이 이렇게 붙어있는데, 아, 원래 떼 입는 거네요. 좀 더 멋스러워진 느낌이에요. 제가 안에 같이 매치한 이 티셔츠는 사실 이거를 제가 입어보고 조금 놀랬어요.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스퀘어 넥이잖아요. 저는 이 스퀘어 넥이 저한테 굉장히 안 어울, 안 어울릴 거라고 단언했는데 딱 입는 순간 이 핏이 너무 예뻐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냥 이제 데님으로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캐주얼하게 매치를 해도 되고 스커트 같은 거랑 같이 입으셔도 굉장히 귀엽고 발랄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우아하게 어, 연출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번째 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때요? 굉장히 시크하죠? <laughs> 이 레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에코 소재의 레더 자켓이에요. 근데 이렇게 질감을 자세히 보면 질감 표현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광택이 엄청 반짝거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광택이 그렇게 반짝거리지 않아서 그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기장이 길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단에 트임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안에 입고 있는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반폴라예요. 이게 만약 round neck이었으면은 사실 이런 느낌이 안 났을 것 같은데 이게 반폴라다 보니까 좀 더 그 시크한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나의 아, 미운 팔뚝살을 가려줄 수 있는 <laughs> 그 정도의 딱 그 길이에요. 그래서 <laughs> 여기다가 제가 매치한 이 데님 진청은 진청이라고 다 같은 진청이 아닌 거 아시죠? 굉장히 예쁜 컬러고 그리고 미디가 굉장히 깁니다. <laughs> 사실 자꾸 골반으로 내려가고 있는 유행이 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배 쪽을 좀 이렇게 보호해 줄 수 있는 <laughs> 그런 바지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옷을 입고 나올게요. 제가 자켓을 하나 좀 밝은 색으로 입었을 뿐인데 조금 화사해진 것 같지 않나요? 이게 사실 아까 블랙이랑 조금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자켓 같은 경우는 살짝 조금 더 짧고요. 그리고 소재감이 오히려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자켓의 느낌이 더 강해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여기에 패턴에 섞여 있는 색깔이 하얀색 실과 노란색 실이 섞여가지고 약간 아이보리처럼 보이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너무 노출하는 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굉장히 좋을 자켓 같고, 여기다가 아까 그 전에 입었던 팬츠를 같이 매치했고요. 팬츠 같은 경우는 사실은 처음에 입어봤던 이런 팬츠 같은 컬러랑 같이 입어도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말해 뭐합니까? 이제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다 돌려입기 가능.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안에다 입은 top 같은 경우에는 나시, 이렇게 끈나시를 매치했어요.
이 나시 제품 같은 경우는 파여있는 이 길이감이나 이 어깨끈 길이가 아주 적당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나시 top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그래서 이거 하나만 포인트로 입어주셔도 뭐 기억하세요, 여러분. 여름이에요, 이거는. <laughs> 저 다섯 번째 옷 입고 나올게요. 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룩입니다. 어, 다섯 번째 룩은 아, 아까 처음에 입었던 그 캐주얼한 느낌에서 조금은 더 약간 어, 차분한 세미 정장 룩을 입어봤는데요. 세미 오버 싱글 자켓 블랙이고요. 어, 이거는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세미 오버, 엉덩이를 살짝 덮는 그런 기장이에요. 기장도. 이 두께감 같은 경우가 되게 가볍고 되게 얇은 것 같은데 콤팩트한 원단을 사용해서 그렇대요. 이 울 원단 자체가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게끔 콤팩트하게 만든 원단이어서 이렇게 얇게 나올 수 있대요. 핏을 보시면 어깨 라인이 딱 맞게 서 있잖아요. 근데 이게 각이 힘이 없는 패드를 넣으면 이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얘는 만져보면 일반적으로 그냥 들어가는 그런 얇은 패드가 아니고 각을 딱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깨 라인까지 딱 살려주는, 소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그냥 딱 떨어지게 돼 있어요. 통이 좁지 않아요. 오버핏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딱 그 정도. 안에 같이 이너로 착용한 제품은 이렇게 라운드 형식으로 이렇게 목이 깊게 파져 있는 티셔츠고요. 부들부들하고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심심하지 않게끔 포인트를 준 그런 제품이고, 제가 지금 밑에다가 입은 이 팬츠, 이 팬츠는 사실 텐먼스에서 이천이십이 년 에프더블유에 나왔던 제품이래요. 그래서 조금 더 얇게 이제 올해 에스에스에도 입을 수 있게끔 리뉴얼된 제품이랍니다. 너무 정장스럽지 않고 오히려 운동화 같은 데다가 이렇게 신으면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일 수 있는 그런 핏을 가진 슬랙스인 것 같아요. 통이 조금 있어요. 보이시죠? 통이 조금 있습니다. 저와 함께 그리고 텐먼스와 함께 어, 오랜만에 킨스타일 찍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 옷을 입으면서 너무 즐거웠고, 이런 베이직한 아이템들은 기본적으로 나도 집에 있으면 아, 우리 집에 있는 뭐랑 뭐랑 입으면 예쁘겠다, 뭐랑 뭐랑 입으면 예쁘겠다, 아까 입으면서 계속 그런 생각들이 났어요. 기본 아이템을 찾으신다면 텐먼스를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봄맞이 잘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